살찐손입니다. 오늘은요, 짜잔! 뽑기 시간입니다. 이 뽑기도요, 자세히 보시면 뭔지 볼 수가 있어요. 과연 뭘? 응? 똑같은 건? 응? 역시 권총이네요. 자, 우선은 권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안을 한번 뜯어서 안에 구성품이 뭐 들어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와우, 엄청나게 심플하게 들었습니다. 우선은 권총 몸통 부분인데 이거 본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좀 신기하더라고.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이걸 잡아 당기고 쏘면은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이것도 돌아가죠. 카우보이가 되는 기분이야. 앞에 총 부분이죠. 여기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 항상 여기 Made in China라고 <laughs> 적혀있네. 근데 이거는 그 저격할 때 쓰는 건데 권총에도 달려있네요. 손잡이입니다. 손잡이도 포장을 딱 이렇게 따로 해놨네요. 오, 뽑기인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품질이. 총알입니다. 이게 탄창이 탄피가 떨어집니다. 탄창에다가 끼우면은 탄피랑 그리고 총알 따로따로 두 개를 끼워야 되는 건데 요게 정말 좋더라고요. 탄피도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 가지고 정말 재밌습니다. 자, 우선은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끼워주는 거야. 그쵸? 그렇겠죠? <laughs> 밑에 받침대 같은 거를 이걸 먼저 뜯어야 되는구나. 반을 갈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끼워주는 거지. 하나, 둘. 오, 뭔가 크기가 좀 커서 굉장히 좀 멋있네요. 그쵸? 자, 이렇게 쫙쫙 끼우면은, 오, 대충 카우보이 같아. 크기도 나름 큽니다. 오, 괜찮은데? 탄창에다가 총알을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쩝니다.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간지작살이야. 탄피에다가 총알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에다가요, 하나씩 이렇게 끼워줘야 돼요. 총알을 다 끼워준 다음에요, 여기에 탄창을 빼줘야 되잖아요. 근데 무작정 빼면 안 됩니다. 여기 뒤에 있죠. 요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앞부분 있죠. 요거를 살짝 앞으로 당긴 다음에 밀어내줘야 돼. 이렇게 여기 옆에 손으로 밀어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짠 하고 튀어나오죠. 이렇게. 간지작살이야. 나 뭐 서부 영화의 보안관 된 기분이야. 네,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끼워지는데 총알을 넣을 때는 이렇게 빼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탄피를 넣었던 거 있죠. 요거를 뒤쪽 부분으로 끼워줘야 됩니다. 왜냐면요, 요 뒤쪽 부분에 살짝 뭔가 오돌토돌하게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요, 이게 발사를 해도 총알만 나가고 요 탄피 같은 경우는 그대로 그 자리에 남아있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요, 여기 다시 아까 제자리에 꽂아줍니다. 예, 꽂아주고요. 근데 총알이 자꾸 튀어나오는데 <laughs> 불량품인가 봅니다. 한쪽 총알은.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끼워줍니다. 짜잔, 이렇게 끼워줬고요. 됐다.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쏘면요, 자, 여기다가 두고 쏘면 나가요. 이거 보시죠? 여기 구멍. 여러분들이 조종하는 거야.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쏘잖아요. 그럼 나갑니다. 오, 나갔어. 보이시죠? 한 바퀴 한 번 다 이렇게 장전을 하나 딱 해주면 이 자리가 또 올라가잖아요. 또 한 번 나가는 거야. 빵. 오, 파워도 좀 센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조금 양이 많아서 재미가 있네요. 한 번 더. 아, 따가! 아, 따가! 튕겨나갔네요, 저한테. 한번 탄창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잡아당기고 다시 앞으로 잡아당기고, 자, 살짝 밀어줘. 그 다음에 다 쓴 총알이죠? 요거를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짠. 이렇게 하면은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요 권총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쌈박하지 않습니까? 요 제품 너무 좋아요. 가격대는요 코인이 2개 들어갔습니다. 코인이 한 개당 1200원이니까 2400원 주고 하나를 뽑았습니다. 와, 2400원에 요 정도면 정말 괜찮은 거예요. 네, 어쨌든 여기까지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뽑기에서 나온 권총을 한번 조립을 해봤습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 정말 좋지 않습니까? 저도 정말 좋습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살찐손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하나씩 이렇게 끼워줘야 돼요. 총알을 다 끼워준 다음에요, 여기에 탄창을 빼줘야 되잖아요. 근데 무작정 빼면 안 됩니다. 여기 뒤에 있죠. 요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앞부분 있죠. 요거를 살짝 앞으로 당긴 다음에 밀어내줘야 돼. 이렇게 여기 옆에 손으로 밀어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짠 하고 튀어나오죠. 이렇게. 간지약살이야. 나 뭐 서부 영화의 보안 같은 기분이야. 네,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끼워지는데 총알을 넣을 때는 이렇게 빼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탄피를 넣었던 거 있죠. 요거를 뒤쪽 부분으로 끼워줘야 됩니다. 왜냐면요, 요 뒤쪽 부분에 살짝 뭔가 오돌토돌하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요, 총 부분이죠. 여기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 항상 여기 Made in China라 <laughs> 적혀있네. 근데 이거는 그 저격할 때 쓰는 건데 권총에도 달려있네요. 손잡이입니다. 손잡이도 포장을 딱 이렇게 따로 해놨네요. 오, 뽑기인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품질이. 총알입니다. 이게 탄창이 탄피가 떨어집니다. 탄창에다가 끼우면은 탄피랑 그리고 총알 따로따로 두 개를 끼워야 되는 건데 요게 정말 좋더라고요. 탄피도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 가지고 정말 재밌습니다. 자, 우선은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끼워주는 거야. 이게 발사를 해도 총알만 나가고 요 탄피 같은 경우는 그대로 그 자리에 남아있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요, 여기 다시 아까 제자리에 꽂아줍니다. 예, 꽂아주고요. 근데 총알이 자꾸 튀어나오는데 <laughs> 불량품인가 봅니다. 한쪽 총알은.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끼워줍니다. 짜잔, 이렇게 끼워줬고요. 됐다. 이러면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쏘면요, 자, 여기다가 두고 쏘면 나가요. 여기 보시죠? 여기 구멍. 여러분들이 조종하는 거야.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쏘잖아요. 그럼 나갑니다. 살찐손입니다. 오늘은요, 짜잔, 뽑기 시간입니다. 이 뽑기도요, 자세히 보시면은 뭔지 볼 수가 있어요. 과연 뭘? 응? 똑같은 건 응? 오, 역시 권총이네요. 자, 우선은 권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안을 한번 뜯어서 안에 구성품이 뭐 들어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와우, 엄청나게 심플하게 들었습니다. 우선은 권총 몸통 부분인데 <laughs> 이거 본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좀 신기하더라고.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이걸 잡아 당기고 쏘면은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이것도 돌아가죠. 카우보이가 되는 기분이야. 앞에, 그쵸? 그렇겠죠? <laughs> 밑에 받침대 같은 거를 이걸 먼저 뜯어야 되는구나. 반을 갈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껴주는 거지. 하나, 둘. 오, 뭔가 크기가 좀 커서 굉장히 좀 멋있네요. 그쵸? 자, 이렇게 쫙쫙 끼우면은 오, 대충 카우보이 같아. 크기도 나름 큽니다. 오, 괜찮은데? 탄창에다가 총알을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쩝니다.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간지작살이야. 탄피에다가 총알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에다가요.